옥냥이의 생각. 템페루스 있잖아요. 상대에게 두 턴 주고 내가 두 턴 갖는 거. 그 용의 영혼 3코스트 무기 있잖아. 그거를 광명의 정령을 두 장을 내고 광명의 정령, 광명의 정령, 암흑의 환영을 다 돌려. 그럼 이렇게 깔리겠죠. 이거를 내가 첫 턴에 깔고 내 두 번째 턴에 얘네들을 죽이는 거. 옥냥이의 생각. 이거부터 나가자. 혹시 모르면 또 탈 수 있으니까.
난 자유를 누리기 위해 숨어 있어야 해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불멸자의 삶, 연약함, 부질없.
광대버섯 조금에 신발 미차. 크고 날카롭고 뾰족한 이빨.
하나는 모두를 위하여, 모두는 날 위하여.
어? 이기지 못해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